깨코.
개코 할 거야?
아예 도끼님 Z Z Z.
비방도. 왜요? 딴 거 뭐예요? 왜? 아, 나 맨날 <laughs> Z밖에 안 해. 뭐임?
제트.
근데 내가 봤을 때 도끼님 Z 제대로 깎잖아? 어디에서든지 환영받는 매물 될 거야.
뭐야?
뭐야?
아,
아,
아이, 레트님 여기에서도 정글 처리한다고?
이런.
아예 그게 아니라 일선 엔트리를 많이 하고 잘하는 사람이 또 도끼님밖에 없잖아.
아니,
인정, 인정.
왜 없는 걸까? 버추얼에서 엔트리.
그냥 용감하지 않아서. 용감하지 않아서.
아, 이젠 용감하기까지 해야 돼?
음.
알았어.
아, 그럼 게임 잘하지 말든가.
아,
그래.
아, 게임 존나
진짜
왜?
잘하니까 그런 거지.
어이없어.
원래 엔트리가 에임 좋은 사람이 하는
본인이 그렇게 해놓고.
심지어 여태까지 포지션을 약간 강제받은 것 중에 뭐 공통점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 센터백, 정글, 엔트리. <laughs> 생백, 정글, 엔트리. 뭘까? 그냥 왜 하필 뭘 하면서 딱 이 포지션에 이 포지션만 딱 비는데 왜 하필 딱 그 포지션을 내가 담당할 수 있는 걸까? 대체 왜지?
아이소 할게.
오케이. 도끼님은 Z.
우리 지금 인포가 없는 건가?
아,
인포?
근데 약간 테오가 메인 척후하기엔 좀 애매하다곤 하던데.
새우
그러면 개코스.
개코 나쁘지 않은데?
좋다.
오케이.
난 개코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아 근데 도끼님 Z 든든하긴 해?
저는 클로브가 요새 재밌더라고요.
아, 제트 해.
Z 해.
클로브가 연막 중에 참 쉽고.
다른 꿈을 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Z 고정해.
예. 다른 꿈을 꾸지 마세요.
아니, 왜 여기서도 고정되는 거임, 포지션이.
<clears throat>
천양님. <laughs> 저는 왜 맨날 포지션이 고정이에요?
아, 근데 제트. 아, 근데 제트 막 다른 사람들 못해서 한다는데 왜 안 하는데?
<laughs> 그니까. 이걸 시켜줄 때가 행복한
잘하면 멋있는데?
그러니까 어디 파티가 제트를 하라고 강요해.
거야.
아니, 그니까 이상해. 원래 제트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포지션인데 거의. 왜 항상 천양님 코레트 있는 곳으로 가면은 왜 항상 뭔가 포지션이 강제당하는 느낌이 드는 거지?
네.
왜 이 사람들은 <laughs> 다른 거지? 왜 없지, Z? 왜지? 아니, 야! <laughs> 얌마! 정글을 뒤에 배경으로 표현하지 말아주세요. 아이! 아이!